봐야지. 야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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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끼리 모여 다니자.
이게 초대를
아니지. 그,
뭘 모여다녀.
왜?
그럼 우리가 손해지.
야, 이거는 모여다니면은 손해고 약간 각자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맡은 임무를 열심히 해야 이제 좀 약간 고점이 빨리 뚫려.
왜? 어, 어, 어. 아, 그럼 좀 오더 좀 내려보세요, 돌리님.
오더요?
예.
광질 하세요 일단은.
광진하라고요?
네, 광질이 맞아요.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 광질이야.
아, 별로 아무 생각이 없구나, 저 형도.
아니 돌리야, 근데 지금 뭐가 제일 많이 벌려?
광질.
그럼 광질 맞지? 뭐 광질이.
아니 형 낚시 개사기라는데 지금?
아니, 우리가
낚시는 이제 좀 나중에. 근데 지금 약간 저점은 낮아.
아니 아니 진호 새끼 진호 새끼 특 꼭 그렇다던데 자기가 한 건 아니야. 어, 다
아니 근데
무조건
아니 아니
소문이야, 다
파더라,
아니 아니 아니
팩트 아니
소문.
무조건 파더라.
아니
어디서 주워
나도 아니 나
근데 맞기는 해.
들어가지고.
아,
어, 다
맞기는 해.
아니 그게
진호,
맞기는 해.
아니라
소문이야 진짜.
진호 맨날 지네 진짜 다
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
어,
카더라임 그냥.
아니 나는
어, 어,
아니 근데
들었어요. 아 저는 이제 그 아까 물건 파는데
그냥 봐봐요.
어.
낚시 하시는 분들이 삼 분마다 그 에스에스에스가 나온대.
아니 그게 아니 그게 레벨 한 육십, 칠십 되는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박는 거.
어.
어.
어 맞네.
건데 네.
아니 그러니까 그게 일반적으로 레벨이 높아야 되는 거잖아.
일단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제 광부로 어느 정도 밑자본 마련하고 그 다음에 테크 타라 이거지.
그러면.
어차피 또 광물 같은 건 이제 계속 필요할 거니까.
음.
원래 이렇게 근데 잘 안 파져요?
아니 들어오자마자 광질이 잘 되면 이게 알피지겠냐고.
아니 돌리님, 근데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방송에서 BMW 존나 까놓고 근데 BMW 사셨잖아.
네. 뭔데요? 말해봐요.
근데 그거는 진짜 어떻게 근데 이해되는 거예요? 근데 그거는 고집이 아니라면?
이게
아니, 형 BMW
예.
자 들어 자 들어보세요.
샀어?
자 들어보세요.
예. 예.
그러니까 타니까 깔 수가 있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아, <laughs> 네네네.
아.
타니까 이거에 대한 불만 사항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
아.
예. 아니 뭐 틀린 말 했습니까?
아니 뭐.
불만 사항 있는데 이거를 왜 까야지 그럼 뭐 씨발 아이고 좋습니다 하고 타야 되나?
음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음.
와, 근데 형 강하긴 하다.
뭐가?
고집이. <laughs>
천양아, 너가 나한테 고집이 있다고
존나 세긴 하네, 진짜.
아니 근데 형, 아니 돌려.
말하면 너 진짜 싸대기 마렵다.
아니 돌려. 근데
어, 어, 어,
아.
솔직히 내가 팩트 말하면 천양형은 고집은 센 건 아니야.
어.
그래서 천양이가
고집이 센 게 아니다?
어,
그럼 뭔데?
고집은 모르겠는데 어,
어 고집은 아니야.
어, 어.
성격은 좀 이상하긴 하, 해도.
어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진짜 고집은 아니야.
아, 근데 좀 성격이, 어, 성격이 좀 이상하지, 나는.
성격은 이상한데.
성격이 이상하다?
어.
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너희들이 그렇다면은 받아들여야지.
근데 돌리 형은 이제 성격은 좋은데
형은 고집 존나 센 건 맞아.
어, 어.
고집이.
어, 어, 맞아, 맞아.
어.
아, 우리 고집 얘기 다 계속 하는 거야? 그거 갑자기 왜 나온 얘기야, 근데?
아, 오늘 돌리 형이 와꾸님, 와꾸님, 그 와꾸님 어그로 제대로 끌어가지고.
아니, 내가, 어.
아, 진짜?
아니, 근데 내가 끌었는데 하필 오늘 날이 안 좋았어.
아, 어쩐지 아니 내가 아니 그 얘기 하자마자 왁구형 내 방송도 들어오더라.
어, 뭐라고 왔어? 뭐라, 뭐라고, 뭐라고 했어?
뭐, 뭐라고, 뭐라고 했는데?
아,
아니 그냥 들어왔어.
뭐라고? 아.
아.
어.
아니, 근데 또 타이밍이 또 레전드였던 게 오늘 씨발 하필 동출 그거 관련돼 가지고 일을 정지 쳐먹었는데 갑자기 동출 고집이라니까 할 말이 딱 사라지는 거야. 와. 할 말 없지 뭐. 그러면 받아들여야지 뭐.